예, 안녕하세요. 아, 저기 지난번에 약속드린 대로 매장에 직접 와서 이제 우리 저의 애마 퀄을 어, 소개시키려고 매장에 왔습니다. 요 정도 예, 각이 보이고, 뭐 디자인은 보통 이렇습니다. 어뜻 옆모습을 보면 산타페하고도 비슷한 모습을 볼 수도 있는데, 요 뒷모습은 어, 요 정도고요. 음. 여기 옆에 콜로라도가 있어서 옆모습을 잘 찍을 수가 없네요. <laughs> 어. 여기 보면은 전반적으로 특징을 보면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어, 타이어가 역시 한국 타이어에 벤투스 에스원 노블 투 타이어를 장착을 했고요. 아직 변함이 없네요. 어, 그리고 여기 이 앞에 이 브레이크를, 어, 보시게 될 것 같으면은 이 브레이크는 ventilated 디스크 브레이크 타입입니다. Ventilated ventilated 디스크, 어, 브레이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경주용으로 제작된 그런 브레이크예요. 그러니까 경주용 자동차에 장착하기 위해서 개발된 그런 브레이크를, 어, 이 차에 장착을 한 겁니다. Ventilated 디스크 브레이크. 어, 이것은 보통 브레이크를 계속 밟으면 브레이크가 과열이 되는데 그 브레이크 과열되는 속도를 삼십 퍼센트를 늦출 수가 있대요. 일반 브레이크의 과열되는 속도보다 삼십 퍼센트 과열되는 속도를 늦춰서 브레이크의 안정성을 더 강화시킨, 어, 그러한, 어, 브레이크고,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브레이크는 이 solid 타입이에요. Solid 타입. 그 전자식 제어 장치로 된, 어, 그런 이피피가 장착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브레이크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매장에 있는 새 차라서 그런지 더 이뻐 보이네요. <laughs> 어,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은, 어, 이 차 앞에 이 그릴을 보게 되면은, 어, 여기에는 크롬 도금이 돼 있지만은 여기는 잘 돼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 여기가 안 된 거는 이 중간 옵션입니다. 중간 옵션. <laughs> 어, 그리고 이 차의 그 특징을 보게 될 것 같으면 이 안에 셔터 그릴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어, 이 셔터 그릴이 있어요. 이게 엔진 온도를, 어, 좌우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겨울에는 이 셔터 그릴이 닫힙니다. 그리고 하절기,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열려서 엔진 온도에 과열되는 거를 막고, 겨울철에는 이 셔터 그릴이 내려감으로 해서 엔진 온도를 빨리 상승시켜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측면에서 본 모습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 차가 그 마음에 드는 것은 이 백밀러입니다. 백밀러. <laughs> 백밀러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제 손바닥이거든요. 이 손바닥에서 이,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인데 요 정도만큼 나와요. 다른 차들을 이렇게 몰아볼 때 이 백밀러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뭐 그냥 운전할 때 보면은 사각지대 없이 그냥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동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사각지대 그 경보 센서도 있고요. 뭐 한 가지 단점이라고 볼 것 같으면 여기에 좀 그 굴곡 같은 게 좀 생겨서 좀 그런 게 있는데 뭐 익숙해지면 별 불편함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이 브레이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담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왜 이렇게 좋지라고 <laughs> 했는데, 아, 이 경주형 자동차에 이렇게 장착하기 위해서 개발된 제품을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접목을 시켜, 시켜서 이 차에 어, 장착을 한 거, 했네요. 음. 실내 안에 내장을 어, 잠시만 볼게요. 아, 삑삑 소리가 나네. <coughs> 음, 여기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 차 안에는 어, 실내 산타페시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뭐 별로 뭐 드릴 말씀은 없네요. 이거 뭐 백밀러 뭐 각도 조절하는 장치고, 어,
약 삼백 미터 앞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잠깐 들어오니까 이제 내비가 순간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말씀드렸던 젠쓰리, 젠쓰리 미션이고요. 여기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어, 음, 주차, 아, 지원하는 거고, 이건 차선 유지, 차선 유지해주는, 아, 차선 유지 장치고요. 여기는 또 등급에는 또 사륜이 있네요. 사륜이 있고, 아이고, 이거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입니다. 겨, 아이고, 죄송합니다. 손가락에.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예, 이게 어, 나오고 있네요. 아, 그리고 이제 공조 장치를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 공조 장치 뭐 별 다른 거 없습니다. 근데 뭐 유튜브에서 시승하시는 분들은 뭐 불편하다 말씀하시는데 뭐 이렇게 적응하니까 뭐 나름 뭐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적응하는 게 문제예요. 뭐 우리가 뭐 우리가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다루던 뭐 컴퓨터가 뭐 바뀐다고 할 때도 뭐, 뭐 적, 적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새 차로 바꾸면. 예. 좀 뭐 불편함이 없고, 뭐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로는 뭐 요 부분에 그 세-, 이 공조 세기의 그 강도를 불빛으로 표현하는데 요게 좀 살짝 뭐 낮에는 안 보이는 게 좀 그게 불편한 거긴 한데, 뭐 자꾸 쓰다 보니까 그것도 불편한지 잘 모르겠더군요. <laughs> 어, 그리고, 어, 이 차는 이거는 뭐 열선, 스티어링 열선이고요. 어, 그리고 이거 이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에서, 어, 설정값, 속도 설정값을 해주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정방, 전방 추돌 방지 장치를 할 때 요거 그 거리를, 어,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는 거고, 이건 크루즈 컨트롤 해제 버튼이고요. 예. 어, 뭐 전반적으로 보면은 뭐 상당히 깔끔합니다. 뭐 산타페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에선 심플한 느낌이 있지만 이 차는 좀 약간 복잡해 보이죠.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이 고집스러운, 어, 그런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예, 딱 인테리어만 봐도 아, 이건 쉐보레 차구나. 이거 크롬, 크롬 도금 된 것만 봐도 이 크롬 도금을 고집하는 <laughs> 미국 사람들 입장, 입장에서는 요게 좀 있어 보이나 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크롬 도금 이렇게 하는 게 좀 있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나 봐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도 있고요. 예. 여기는 컵홀더, 여기는 또 여분의 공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 공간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여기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이게 엄청 큽니다. 일단은 요것을 빼보, 빼볼게요. 이 깊이가요, 제 팔뚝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내리면 요 정도 부분까지, 제 옷 걷어 올린 부분까지 깊이가 있습니다. 일 점 이오 리터 콜라를 뭐 넣기에도 충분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드네요. 여기가 넓은 만큼 대신 약간 살짝 여기 다시방이 면적이 좀 작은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대신 이게 작아진 반면에 이쪽 이 공간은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틀 경우에를 보니까 여기가 시원해지더라고요. <laughs> 겨울에 보니까 이게 히터를 틀면 여기가 좀 따뜻해지는 그런 경향도 있고, 여기가 뭔가 좀 열이 이렇게 통과하는 그러한 그 영향을 받는 공간인 것 같기도 해요. 제 느낌상으로는. 음.
아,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시면, 아이고 멀어라. 여기를 보시면 요 스피커 같이 생기는 게 보이시죠? 이게 noise canceling 시스템이라고 해서, 어, 외부에서 소, 들려오는 소음에 대해서 반대 주파수를 쏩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람이 그 소음을 잘 느끼지 못하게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해요. 여기 앞쪽에 여기 두 군데 있고, 그리고 뒷부분 출입문에 두, 아, 두 개가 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전등 불빛을 켜는 거고, 이거는 썬루프를 작동하는 거고, 이거는 썬루프를 에어컨, 어, 썬루프 커튼을 제, 어, 컨트롤하는 거고, 이거는, 어, 썬루프를 개방시키거나 다시 닫히게 하는, 어, 그런 기능이 있고요. 여기는 뭐 안전벨트라든가 이런 이상이 있을 때 여기서, 어, 경고, 어, 등이 이제 떠오르고, 어, 떠오릅니다. 음, 이게 전원이 잘 안 들어와서 이게 개방을 한번 해볼까? <laughs> 한번, 어, 보, 보겠습니다. 뒷자리 한번 가볼게요. 음. 와우. 뒷자리는 요 정도 생겼습니다. 요 정도 뒷자리. 예전 영상에서도 보셨죠? 뭐 요 정도 생기고 면적은 이 정도고, 지금은 시트를 뒤에, 어, 젖히지 않은 상태에서 제 키 백칠십사 정도에서 여기 하나, 둘, 아, 두, 제 주먹 두 개에 한 요만큼 손가락이 이만한 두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남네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센터 터널이 없습니다. 툭 튀어 올라온 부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이 앉아도 앉기에 무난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여기는 이백이십 단자가, 어, 아, 여기는 이백이십 단자가 아니군요. 이게 충전용 포트고, 예, 여기는 그릴이 있고, 아, 여기에도 보시면, 어, 여기군요. 여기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있고, 음, 음. 아, 잘 찍어야 되는데 이게 잘 되지 않는군요. <laughs> 이렇게 개방감이 되면, 어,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잠시만요. 아, 안 되는군요. 배터리가. <laughs> 이 정도 공간이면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게 엄청, 어, 넓은 공간이고, 보면은 제가 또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지만은 여덟 가지 안전사양이 기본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가 이 이쿼녹스인데요. 음. 복합 연비가 십삼 점 삼이라고 했는데 일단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 최고 기록이 이십 점 칠입니다. 이십 점 칠. 뭐 오토뷰 같은 데서 측정하기를 이십이 킬로미터까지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이십일 킬로미터까지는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음. 뒷좌석 트렁크 공간 보면 이 정도고요. 이 정도를 그거를 거치면 한 요 정도입니다. 근데 요게 유럽에서는 이게 옵션 사양이라는데 <laughs> 우리나라는 공짜로 준답니다. <laughs> 어, 여긴 시트 그냥 그대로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어, 요 정도 넓이고요. 음, 밑에 또 적재 공간이 있습니다. 뭐 역시 제가 옛날에 인천공항 갈 때 자리가 부족했었는데 이 밑에 공간 활용하니까 짐이 엄청나게 들어가더군요. 기본적으로 이 밑에를 제외하고 이쪽 부분만 천팔백 리터의 정도 크기가 된다고 그러네요. 예. 외장 사양은 이렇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전 트림에 이제 여덟 개 에어백은 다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지겹게 들어보셨겠지만 <laughs> 쉐보레의 그 트레이드마크 강판으로 만드는, 어, 그런 차요. 어, 이것도 좀 고집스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laughs> 기가스틸이 십구 점 칠 퍼센트고 고장력, 초고장력 강판이 팔십 점 사예요. 이게 거의 강판 수준으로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근데 이제 연비 측면을 이제 향상하기 위해서 백육십에서 트림별로 백육십에서 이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을 절약하기, 어, 감량시켜서 이제 연비를 향상시키려고 많이 애를 썼죠. 이 강판을 쓰는 조-, 조건으로. 뭐 이런 밑에 하부라든가 이런 범퍼 밑에 이런 부분을 다 플라, 아, 플라스틱 재질로 해서 나름대로 이제 감량을 했습니다. 백육십에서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예.
그리고 터보 일 점 육 터보 디젤 엔진이죠. 오펠사에서 만든 디젤 엔진입니다. 그래서 오펠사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디젤 엔진 소리치고는 좀 부드러운 엔진 소리라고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저도 보면 이제 뭐 다른 차는 구루루루루 이런 소리 나지만 뭐 이 차는 스르르르륵 뭐 <laughs> 이런 표현으로 해야, 될, 해야 될까요? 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바로 이겁니다. 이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이요. 알이피에스. 이게 아마 보쉬 상에서도 만들고 그러는데 좌우지간 전자제어식, 어, 스티어링인데, 이거는 H사의 그 G 모델의 그 고급 세단 모델에도 최상위 트림에나 지원이 되는 이 트리, 어, 시스템이에요. 이 시스템은 이제 이쿼녹스는 최하 등급서부터 최고 등급까지 모두 다 이피에스가 이제 다 들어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 차는 보이는 옵션에 신경을 쓰지만 쉐보레는 고집스럽게 <laughs> 보이지 않는 부분에 신경을 씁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에. 이런 거는 소비자들이 거의 느끼지 못하는 거긴 하지만 그 차의 기본기를 다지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에쏘 노블 투 이 타이어를 쓰는 것도 차가 좌우로 휘청거림을 방지하는 그런 거잖아요. 가속력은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차의 중심을 잘 잡는 데는 아주 excellent한 그런 타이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속력 측면에서도 뭐 다른 차에 비해서 한 일 초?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제 개인적인 느낌의 일 초 차이는 뭐 느낄 수도 있고 느끼지도 못할 그런 애매모호한 그런 수, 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휠베이스가 이천칠백이십오 밀리미터예요. 전고가 백육십구 점 오고, 휠베이스라는 것은 한 요, 요 정도서부터 요 정도 사람이 들어가서 실내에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이천칠백이십오 밀리미터, 이 미터 칠십이 점 오 센티미터인 거죠. 예. 뭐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뭐 제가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어, 이 차를 사고 싶었다 뭐 이런 마음으로 온 것이 아니라 유튜브에서 <laughs> 혹평이 너무 심해서, 혹평이 너무 심해서 이 차에 대해, 대해서 궁금함을 느꼈었어요. 예, 궁금함을 느끼다 보니까 이 차를 구입하게 됐는데 지금 뭐 거의 한 삼 개월? 삼 개월 운행을 했는데 아, 불편함이 없습니다. 뭐가 가속이 안 된다는 건지. 아, 솔직히 제가 <laughs> 이 차를 한 백육십 밟아봤는데 그 이상 정말 밟을 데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진짜. 그 오히려 뭐 이백 킬로미터밖에 달리려고 하다가 오히려 기름값만 더 들어가는 것 같고, 이 차 본연의 모습은 음, 패밀리카니까, 가족을 위한 차니까 굳이 가속을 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시내 주행에서의 그런 순간 가속력 같은 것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뭐 안에 실내에서 운전하는데 뭐 불편함이 전혀 없고요. 전방 시야, 시야가 확보되는 전방 시야성도 좋고, 제가 마음에 드는 거 이 백밀러 <laughs> 정말 큽니다. 정말 큽니다. 운전할 때 이 백밀러만 보면 시원시원함을 느낍니다. 음. 어, 어쨌든 여러분, 아, 제가 오늘, 아, 좀 멋있게 한번 찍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잘 되지가 않는군요. <laughs> 어쨌든, 어, 이 차는 굉장히 단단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떤, 어, 채널에서 보니까 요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게 차 측면을 받쳐주는 이게 휠인데, 이게, 어, 굉장히 얇다. 측면부에서 받치면 좀 요거, 요겁니다. 측면부에서 받치면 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요즘은 합금 기술이잖아요. 합금 기술. 합금 기술에 있어서 두께가 의미가 그렇게 있는 건지 저는 그거를 알고 싶네요. 그리고 이 차는 북미 충돌 테스트에서 일 등급 안에 들어가는 차. 북미 충돌 테스트는 전방, 측면 다 충돌 시험을 받죠. 거기서 다 일 등급을 받은 차입니다. 어. 아, 새 차라서 깨끗해 보여서 그런지 정말 더 좋아 보이는군요. <laughs> 어, 어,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찍어보고요. 그리고 이 차가 왜 이렇게 혹평을 받는지 저는 좀 이해를 못 하겠네요. <laughs> 그 동호회분들도 이 차가 왜 혹평을 받고 있는지, 왜 국내 소비자들한테 혹평을 받고 있는지 이해를 못하는 그런 분들도 많고, 많고, 그리고 아무래도 제 느낌에는 실내 산타페시아, 산타페시아가 현기차보다는 화려하지 않고, 어, 좀 심플한 느낌도 없고 좀 복잡해 보이고, 그래서 그런 건지 우리나라 사람은 옵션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참고로 이 미국 사람들은 털털하다는 거 하더군요. 털털하다고. 소위 말해서 뭐 우리나라에 뭐 요런 데 살짝 뭐 단차라도 있으면 이제 바로 그냥 컴플레인을 제기하고 이제 그런 스타일이지만, 미국 사람들은 뭐 여기에 뭐 흠집이 난다거나 뭐 하면 아니 뭐 그렇지 뭐 그냥 뭐 이, 이까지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스타일이 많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깡통차도 많이 타고 옵션에 대해서 그렇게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문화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쉐보레가 꼭 우리나라 소비자의 그 인테리어나 뭐 이런 옵션에 대해서는 아직 적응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차 기본기만은, 기본기만은 짱입니다. <laughs> 기본기. 정말 탄탄하고 주행성의 안정성이 있고, 그리고 그 특히 코너워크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롤이 있다고 하는데 뭐 다른 차는 롤이 없나 모르겠네요. <laughs> 다른 차에 비해 롤이 있는 거에 비하면 아, 이 차는 뭐 상당히 뭐 코너워크는 진짜 짱입니다. 진짜 짱이에요. 예. 자, 오늘 여러분들, 아, 제가 찍을 수 있는 거는 요 정도고요. 여러분들 제가 전문가가 아닌 건 아시죠? <laughs> 편집 같은 거 잘 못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찍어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린 건 이 브레이크, 이 브레이크의 안정성, 이 브레이크의 안정성이 제가 오늘 가슴에 와닿, 와닿는군요. Ventilated disc brake, 자동차 경주용의 자동차를 위해서, 어, 개발되었던 그 브레이크를 이제 여기에 이제 탑재를 한 겁니다. 어, 브레이크의 과열을 삼십 퍼센트 이상을 늦출 수 있는, 과열 속도를 삼십 퍼센트 늦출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 측면에서는 이 차를 따라올 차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이쿼녹스의 실내외 리뷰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는, 어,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뭐 기본적으로 여덟 가지 안전사양 같은 건 있어요. 어, 전방 추돌 경보 장치, 전방 추돌 방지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등등. <laughs> 뭐, 아, 어, 이피에스, 어, 핸들링까지 뭐, 뭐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그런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단지 이쁘지 않을 뿐입니다. <laughs> 어쨌든 여러분 오늘 영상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어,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